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요, 저희 자리잡자 채널이 자리 잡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다 이러면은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어떤 부분이 후회가 되고 어떤 부분이 잘 살았다는 생각이 드실까요? 한 번쯤은 다 이런 생각을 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가족들에게 참 미안할 것 같아요. 네, 너무 해준 게 없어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후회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지 않았다면 임종의 순간을 맞이했던 그분들의 이야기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국 가디언지의 영어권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책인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다섯 가지, 이 책이 있는데요. 오스트레일리아의 말기 환자들을 돌보았던 간호사의 블로그에 쓴 글을 모아서 편집한 책입니다. 이 간호사는 수년간 말기 환자 병동에서 일하며 환자들이 생애 마지막 순간에 보여준 통찰, 이 통찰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 말기 환자들도 임종이 가까우면요, 경이로울 정도로 맑은 정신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저마다 다 다른 삶을 살았지만 놀랍게도 후회하는 것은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인생을 후회 없이 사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사람 사는 모습은 각자 제 나름의 길이 있으니 인생의 우열을 논하기는 어렵습니다. 자신의 인생은 온전히 자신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행복과 불행, 성공과 실패는요, 그 개개인이 마음속에서 움트는 것이지, 인생은 고난이라고 했듯이 고난과 번민 속에서 성장하고 늙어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인생의 선배들이 물 흐르듯이 순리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나오는 죽을 때 후회하는 다섯 가지는요. 첫 번째는 내 뜻대로 살 걸입니다. 두 번째는요, 일 좀 덜 할 걸입니다. 세 번째는요, 화 좀 덜 낼 걸입니다. 네 번째는요, 친구들 챙길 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도전하며 살 걸입니다. 여기에서 재밌는 것은요, 이 남자들이 후회하는 가장 공통적인 게 일 좀 덜 할 걸입니다. 이들은 회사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생활하면서 가족들과 서로 정서적인 교류를 하지 않고 지낸 것을 가장 후회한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인생의 대부분을 이 회사라는 공간에서 또 회사에서 만들어준 인간관계를 통해서 이십 년, 삼십 년을 살기 때문에 그 시간에 소홀히 했던 가족들, 사실 인생 후반을 같이 살아야 되는 이 가족들과 정서적인 교류를 못한 것을 가장 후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좀 덜 할 걸, 이것이 가장 후회하는 중에 한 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이 대부분 다가 일하는 동안에는 그것을 생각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일이 딱 끊기게 되면 그때에서야 무엇이 중요한지, 자기 주변의 환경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일이 끊겨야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가족과의 관계입니다. 또 이분들이 그 다음으로 후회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지 말고 스스로에게 진정성 있게 진실한 삶을 살 용기가 있었더라면 하는 후회입니다. 사람들은 삶이 끝날 때쯤 돼서야 얼마나 많은 꿈을 이루지 못했는지 명확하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을 하거나 하지 않기로 한 자신의 선택 때문에 꿈의 절반조차 이루지 못한 채 죽어야 한다는 것을 부끄러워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시간은 한정돼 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에 따라 살거나 타인의 신조에 빠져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서 비롯된 소음이 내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목소리를 방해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내면의 저 밑에서 우러나오는 나의 목소리, 이거를 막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과 직관을 따르는 용기를 가지라는 거, 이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직관, 그것을 가지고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선장은 바로 내 자신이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기 위해 골몰하지 말고 내 인생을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 또 이분들이 하는 후회 중에 한 가지는요, 화를 덜 낼 걸입니다. 화, 혈기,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도 온유한 성향이 아니라서 참으로 이렇게 화를 다스리기가 쉽지는 않은데, 정말 이 화, 혈기를 집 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집 밖으로 나가면 얼마나 화낼 일이 많은지, 혈기 낼 일이 많은지요. 정말 모든 화와 혈기를 없애려면 다 피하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다 이 막고 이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이 화날 일이 너무 많아서요. 누구 잘못입니까? 내 자신 때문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이 체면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속은 부글부글 끓어도 이 화를 제대로 내지 않고 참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우라통 터지는 거를 참고 참느라고 또 화병이 생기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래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화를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평상시에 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줄 아는 연습을 꾸준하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감정 표현, 정서적인 표현을 내가 입 밖으로 이렇게 내야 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갑자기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스로의 화, 이것을 단순히 억눌려서 참는 것은 좋지 않은 것 같고요. 그 건강한 화를 통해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해결해 나가는 이 건강한 화는 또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 느끼는 후회는요, 이 관계입니다. 특히 이 친구의 소중함, 늘 공기와 같아서 소홀히 대했던 관계, 이것에 대한 후회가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데요. 속마음을 언제든지 틀어놓을 수 있는 친구, 언제든 연락하면 만날 수 있는 친구, 이런 친구들이 인생을 더욱더 풍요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라는 친구가 있고 만나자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엄청 큰 행복입니다. 마지막으로 느끼는 후회는요, 도전하지 않은 거, 수동적으로 산 거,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한 거, 이것이 크게 후회가 된다고 하는데요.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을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한다는 거, 이것이 엄청 큰 후회가 된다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을 할 것인가 한번 물어보는, 자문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이 일을 계속 하실 거예요?